K성경원어 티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강태훈 목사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과 만남입니다. 누가의 시각에서 본 예수의 치료 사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는 신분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사입니다. 안디옥 지역의 외과 의사로 전문직을 직업을 했지요. 그가 예수님의 복음을 접해고 또 복음을 들어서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직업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에 뛰어들었어요. 실제로 바울의 유럽 선교, 빌립보 선교 때부터 동참하는 걸 보게 됩니다. 따라서 그분이 두 권의 책을 쓰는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지요. 여기에는 의사의 관심으로서 표명돼요. 아니, 누가복음에 개인적으로 고침받은 사람이 수록되는데 스물일곱 명이나 나와요. 사도행전은요, 여덟 명이 기록이 됩니다. 이게 관심사지요. 병도 다양해요. 열 가지 이상이에요. 중풍, 우편손 장애, 일곱귀신병, 자궁, 자궁출혈, 간질, 문둥병, 수종병, 우평지 절단장애, 앉은뱅이, 열을 동반하는 이질. 아, 이게 뭡니까? 아유, 역시 의사 누가의 관심이에요. 자, 그렇다면 누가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 치료 사역을 묘사할까? 역사적으로 기록하고 의학적으로 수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은 유일하게 누가가 기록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나사렛 회당에 들어오셨습니다. 회당장이가 두루마리 선지서를 건네주게 되고 예수님을 그걸 받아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자기에게 응했다고 선언하십니다. 희년 선포지요. 주의 영이 내게 임하였다. 그래서 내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한다. 그 말씀 중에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친다고 했어요. 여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친다 할 때 그게 치료 용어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희년을 선포하시고 하시고 그분이 이제 사역을 감당하는데 구속사적으로 이를 성취하시는 걸 말해요. 그럼 물론 치료하는 거니까 의학적인 시각이지. 이렇게 누가는 예수님의 치료 사역을 구속 역사적으로 기록을 하고 의학적으로 바라본다. 그 다음에 어때요?
신약에 치료하다는 용어 두 단어가 나오는데 누가가 가장 많이 쓴다 그랬죠? 데라피오와 이오마, 이아오마예요. 근데 이 단어를 뭐 구별하지 않고 교차적으로, 교효적으로, 교호적으로 썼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풍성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그랬던 겁니다. 데라피오는 케어, 돌봄의 치료이고 이아오마이는 의술을 행하는 치료입니다. 제가 세 가지를 입증하겠습니다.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에요. 아, 이 여자는 십이 년 동안 자궁출혈증으로 항상 속옷이 찝찝해요. 이 피로 흥건히 젖어 있었던 거죠. 그럴 때 누가는 두 동사를 활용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죠. 사십삼 절에 보면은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 이 고침을 받지 못했다 할 때 데라피오를 썼어요. 의사들에게 돌봄을 어, 받지 못하고 재산만 낭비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치료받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칠 절이에요. 여자가 나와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 말했다. 여기 나았다는 말이 이아오마이. 파워풀한 의술 행위로 그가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거예요. 단번에 피가 마른 사건입니다. 이렇게 두 단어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기록하는 거예요. 자, 열두 사도 파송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사도들을 마을로 보내요. 그래서 누가도, 누가는 여기서도 두 동, 동사를 함께 사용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 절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 이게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할 때에 여기에 이아오마이를 써요. 그리고 그들이 나가서 실제 행위를, 치료를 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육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이때는 데라피오 동사를 썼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수종병 치료 사건입니다. 어느 날 바리새 지도자가 예수님을 초청해서 식사 대접을 합니다. 아, 이때 또 염탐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함께 거기에 참여합니다. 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셔요. 누가복음 십사 장 삼 절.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거, 이 데라피오예요. 아니, 환자를 가만두면 안 되는, 관리하고 치료하고 돌봐서 고쳐줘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묵묵부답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사 장 사 절입니다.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이때 고치다는 동사는 예, 이아오마이예요. 파워풀하게 의술을 행했다는 거예요. 왜 누가가 이렇게 두 단어를 겹쳐서 썼을까? 아, 유대교는 당시에 생명력을 잃었어요. 왜? 자신들이 만든 안식일을 그 많은, 예? 울타리 율법을 많이 쳐놨어요. 그래서 꼼짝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안식일 날 행할 일을 해서 그들에게 안식일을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누가는 이 두 동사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이제는 유대교는 낡은 어, 종교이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믿음이 왔는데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대치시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을 봅니다. 누가복음에는 처음과 마지막이 이 치료 어, 용어로 나오는데 여기도 데라피오와 이아오마이가 나와요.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에 예수님의 치료하는 최초의 현장입니다. 가버나움 해변가에서 있었던 거죠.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해변가로 몰려들어요. 그때 예수님은 막 마다하지 않으시고 노을이 짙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돌보고 치료하는 걸 보게 돼요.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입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고 고치시니, 에데라피엔, 미완료 과거로 썼어요. 영어로 말하면 과거 진행형이에요. 계속 돌보고 치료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일 절입니다. 아니, 적들까지 고쳐요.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아, 누구 귀입니까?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던 말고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편 귀를 붙여서 완치시키는 거예요. 네, 이때는 이아사토 단순과거 aorist, 네, 과거형으로 쓰는데 단번에 이루어진 일회 사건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은 파워풀하게 한 방에 치료했다는 아름다운 현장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은 신약성경에 나오는 명사형이에요. 신약성경 저자들은 세 종류의 명사형을 기록합니다. 이아트로스, 의사라는 physician라는 단어와 이아시스, 힐링, 치료라는 단어와 또 이거의 동족어인 이아마, 치료라는 힐링 명사입니다. 이 세 명사형도 누가가 가장 많이 사용해요. 자, 참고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바울이 사용하는데 이아마라는 힐링, 치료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거는 바울만 쓰는 전문 용어예요. 성령의 은사에 적용한 거죠. 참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 누가의 시각으로 볼 때 구약의 여호와의 종의 모습으로 데라피오, 치료, 돌보러 오셔서 여호와의 종의 예고를 성취하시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의학, 의사 못지않게 의학을 동원해서 하듯이 파워풀하게 치료하고 고치시는데 이거는 구약이 치료하는 하나님인 것처럼 이제는 새로운 시대는 예수께서 치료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거예요. 자, 이처럼 누가는 의사의 시각으로 효과적으로 어, 말씀을 기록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 셋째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